할머니. 아, 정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내일 한국에 갑니다. <laughs> 깜짝 놀라셨나요? 최근에 제가 아프고 힘들어하는 영상을 올렸어서 그것 때문에 돌아가는 거 아닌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는 한 달 전에 미리 예매를 했고요. 개인적인 처리할 일이 있어서 가게 되었습니다. 비행기 값이 손이 떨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참에 가족들도 보고 좋은 것 같아요. 이왕이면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기념품을 전해주고 싶어서 과자를 좀 샀어요. 이게 바로 오지라퍼인가? 지금 수화물 칠 킬로그램 넘을 것 같고요. 지금 가방이 과자로 꽉 찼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 중에 한 명 이제 시험이 최근에 끝났는데 제가 서프라이즈로 가는 거여서 그 친구도 한번 놀래켜 주려고 합니다.
아, 그래? 그러면 갑자기 너가 불러서 서프라이즈로 내가 나타나는 거 어때?
오케이.
지금 트레인 타고 가고 있는데 제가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텀을 두고 한국에 갔으면 더 절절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약간 귀찮다. 호주 유심 빼다가 잃어버림. 진짜. 나오자마자 겁나 더워요. 근데 이거 쫄면 먹고 가려고요. 가성비 미쳤네. 만 삼천오백 원. 원래는 오기 귀찮았는데 막상 오니까 편하고 진짜 좋네요. 날씨 빼고. <laughs> 그냥 비행이 귀찮았나 봐요. 정말 쫄면 미쳤네. 두 달 만에 다시 오니까 감회가 이상하고, 그리고 호주는 지금 겨울이잖아요. 제가 처음에 갔을 때는 한국은 봄이고 호주는 가을이었는데 큰 체감을 못하다가 지금은 계절이 정반대니까 호주에서 제가 잠깐 꿈을 꾼 것 같아요. 날씨가 지금 너무 습하고 수족관인 것 같아서 생맥 한 잔 들이키고 싶고요. 그리고 길이 너무 깨끗하고 사람들이 옷을 잘 입어요. 안녕.
어떻게 소리 소문 없이 이렇게 문 열고 들어왔어?
이렇게 깜짝 놀래. 이거는 피자마 과자, 그리고 팀탐은 한국 오자마자 사람들이 옷 엄청 예쁘게 입고 말라가지고 좀 놀란 거야. <laughs> 호주는 사람들이 그냥 아무 신경도 안 쓰고 자기 입고 싶은 대로 입고, 걔네는 딱히 그렇게 공부 열심히 안 해도 뭔가 여유롭고 분위기가 경쟁 안 해도 되고 이러니까.
집에 오니까 막상 편하고 좋은데 호주에 있다가 세컨 비자 따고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한국에 또 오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가족들을 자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온 지 이 일차인데요. 오늘은 어제 비행기에서 잃어버린 유심 트레이 사러 가고요. 한국 오면 무조건 가야 하는 미용실과 그리고 제 동네 친구 두 명을 만나려고 합니다. 아니 그리고 웃긴 게 어제 엄마랑 대화를 하다가 엄마가 유튜브 하시는 건 아시다가 제 영상을 최근에 제대로 보셨나 봐요. 저한테 미래를 위해서 이별하고 우는 영상 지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웃겼어요. 머리 잘랐어요. 제 담당해주신 미용사 선생님께서 머리 진짜 잘 자르셨는데 그전에는 서로 스몰 토크 아예 안 하다가 오늘 내적 친밀감 있게 저를 대해주셨거든요. 근데 이제 간다고 해가지고 서로 아쉽 머쓱. 제가 진짜 단골이었거든요. 그 자취할 때 여기서 계속 머리를 잘랐어가지고 여쭤보니까 그냥 호주 가서 숨만 치면 된다고 해주셨어요. 친구 만나러 왔는데 한 친구는 제가 아직 한국에 온지도 모르거든요. 놀래켜 보려고 합니다. 뒤에 몰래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먹냐?
뭐야, 왜 여기 있어?
뜬금없이 양카페에 왔어요. 인형 같아. 나한테도 와줘. 선물을 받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일차입니다. 방금은 친구 만나고 왔고요. 유심 트레이가 벌써 도착했다고 해서 여기 왔어요. 역시 한국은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진짜 하루 만에 오다니. 빠르게 장착 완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회사 사람들을 만나러 갑니다. 아무래도 비행하다가 와서 엄청 피곤했나 봐요. 오전에 친구 만나고 와서 완전 뻗어가지고 두 시간 정도 내리 자고 다시 약속을 갑니다. 원래 제가 이렇게 한국에 있을 때 약속을 많이 잡는 편이 아닌데 이번에 못 보면은 진짜 나중에 볼 것 같아서 좀 무리해서 약속을 잡았어요. 매일매일 지금 약속이 있는 상태인데 최대한 오후 약속은 비워두고 가족들이랑 보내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오후 약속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하루에 약속 두 탕 뛰는 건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한국 음식 뭐가 제일 땡기냐고 물어봐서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물론 브리즈번에서도 치킨을 먹을 수 있긴 한데 좀 비싸잖아요. 양이 적고. 그래서 강남역으로 갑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사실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비행시간이 너무 기니까 오는 게 진짜 너무 귀찮았어요. 막상 오니까 호주에 있을 때 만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니까 경계를 하면서 만나잖아요. 근데 이미 내가 경계를 확실히 푼 친구들을 만나니까 마음이 편한 게 있는 것 같고 음식도 맛있고 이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꽤 풀리는 것 같아요. 거의 우기에 온 느낌이어서 아쉽긴 하다. 장마는 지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습하고 덥고 화장하면서도 땀이 진짜 뻘뻘 났어요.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자꾸 누를 뻔했어요. 저만 그런가요? 한국 오면? 저에게 음식 선택권을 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 초만 찍을게요.
왜요, 왜요, 왜요?
어, 먹는 거 괜찮으신가요? 나가고 싶으셨는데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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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동생이랑 카페 왔어요. 구 일본 워홀로. 바로 째는 건가요? 이렇게 다래끼를 째게 될 줄 몰랐어요. 호주에서부터 저는 넣는 약도 잘 넣어주고 그러긴 했었거든요. 어젠가 그제부터 약도 챙겨 먹고 결국 이렇게 수술 엔딩이라니. <laughs> 그래도 타이밍 좋게 어떻게 한국 갈 때쯤에 딱 다래끼가 났네. 불행인가 다행인가. 마음의 준비가 하나도 안 됐다고 하고 다래끼 째는 걸 좀 약간 미루려고 했었는데 그냥 바로 쬐습니다. 충격과 공포였다. 유혈사태. 아, 미친. 저는 약도 사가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다래끼 또 날 것 같음. 쟁여갑니다. 오 초 동안 멈추고 있어야 돼. 역시. 할머니.
언제 고생한다. 진선이는?
다 밑에서
오늘 아침도 안 먹었어, 저는.
먹었, 전 뭐 이거 비타민이에요.
자민이?
이게 육십오 세요?
비싸 사왔어? 저 밖에 저
아, 거기는 이제 장사 안 하나? 항아리 보쌈?
하지?
해요?
응, 너무, 오전에 너무 더워서 땀이 그냥 땀이 범벅이야.
음. 가족 사진에 할아버지 합성함. 그 좀 평화로워. 물고기 물 가는 건데. <laughs> 계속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화로워져. 잘 못해. 지금 근데 배가, 배가 터질 것 같아.
이거 아무거나 마셔. 이게
지금.
근데 커피 있어요?
뭘 나갈래 더워서.
네.
네, 네,
잘 가.
아니, 네.
세.
<laughs>
내려가서 불러 택시?
자다가 방금 일어났고요. 지금 최후의 만찬 먹으러 갑니다. 제가 공부할 때도 자주 먹으러 가던 식당인데 진짜 맛있고 이게 진짜 호주에 있을 때도 계속 생각났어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느낀 게 아무래도 호주에서 잠깐 벗어나서 온 거니까 호주에 있었던 제 생활을 되게 객관적으로 떨어져서 볼 수 있었던 느낌이 들어서 뭔가 어떤 걸 개선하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생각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개 더워서 죽을 뻔했어.